지금 다음 문제를 보면요. 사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삼 차 함수 지엑스가 있고요. 그리고 이 그림은 현재 F'과 G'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에이치엑스 자체가 F 빼기 G라고 뒀을 때 극대가 되게 하는 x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죠. 그러면 일단 차로 주어진 함수인 경우는 우리는 따로따로 생각을 하거나 저 차 자체로 해석하거나 그런 식으로 해, 해야 됩니다. 그래서 h'-x를 보니까 얘는 f'-x 빼기 g'-x가 됩니다. 그러면 제가 극대를 가진다는 말은 얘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곳을 묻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얘의 값이 플러스라고 하는 거는 f'이 g'보다 큰 데를 말합니다. 이해됩니까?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? f'보다 g'이 클 때를 말합니다. 그래서 이게 위아래가 바뀌는 지점을 현재 묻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현재 위아래가 바뀌는 곳이 여기, 그 다음 여기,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조사를 해볼게요. 음. 그래서 현재 얘가 G입니다. G를 다시 노란 색깔로 체크를 하면 G는 이렇게, 얘가 G입니다. G. 그리고 F도 다시 한번 더 천천히 확인을 해볼게요. 이게 하늘색이 F가 됩니다. 현재 뭐라고? F'이 크다가 F' 작아지는 걸 묻고 있다고요. 현재 여기는 G'이 크니까 안 되고요. 여기가 뭐예요? F'이 크고 있는데 갑자기 바뀌죠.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냐면 우리가 원하는 지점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뭐예요? 계속 G'이 크다가 F' 커지니까 안 되죠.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? 이걸 만족하는 X의 값은 어디다? 이다 라는 걸 알아냈네요. 그래서 지금 극대가 되는 데는 여기고요. 참고로 극소가 되는 곳은 여기와 여기가 됩니다. 그래서 x equal 제로랑 오에서는 뭐가 된다고? 극소가 된다는 거. 이해됩니까?